제가 얻은 삶의 실천 요령 중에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언어의 한계. 옛 시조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말로서 말 많으니 말 말을까 하노라. 세치혀를 조심해라. 말이 씨가 된다. 비록 우리가 똑같은 단어를 쓰더라도 말하는 사람의 의미가 다르고 듣는 사람의 의미가 다릅니다. 그래서 오해와 곡해가 생기고 오해와 곡해 끝에 갈등이 생기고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겁니다. 왜 같은 말인데 말하는 사람 다르고 듣는 사람 다르고 또는 듣는 사람마다 다르게 이해하고 해석할 수밖에 없게 되었는가? 우리가 동시대에 살고 있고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생활하고 있다 하더라도 살아온 세상이 다르고 태어난 근본이 다르고 태어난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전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동시에 각자가 나아갈 길도 다릅니다. 그래서 말이나 글이 오해나 곡해의 뿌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구체적인 모습을 설명하는 단어도 서로 보고 듣기에 따라 달리 해석하고 이해할 수밖에 없는데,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단어는 더더욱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행복하다는 걸 뭐를 가지고 행복이다고 이야기하느냐고 물으면은 바르게 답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의 행복이 내일도 행복하냐? 어제 행복이 오늘도 행복한 일이냐? 시간과 환경과 조건에 따라 달리 해석할 수밖에 없는 게 행복입니다. 공자가 인을 강조하고 효를 강조했습니다. 나름대로 공자가 효와 인을 해석을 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지금은 인과 효를 정확하게 설명하고 이해할 수 있는 처지가 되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충성은 무엇을 충성이라고 하느냐? 공자는 불사의군이라 역성혁명을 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맹자는 군주도 인간이라 잘못된 일을 했을 때는 민중들이 사람을 바꿔야 된다고 이야기해서 역성혁명을 옹호하는 듯한 해석을 했습니다. 공자가 이야기했던 불사의군도 중국 자체에서도 끝없이 끝까지 실행되거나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적어도 500년, 조선 500년, 고려 500년, 신라 1000년, 백제 600년, 700년, 고구려 600년, 700년. 근데 중국은 어떻습니까? 길어야 300년, 짧으면 200년, 우후죽순처럼 생겼다가 사라진 제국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이야기하는 평범과 중국 사람이 이야기하는 평범이 다른 평범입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평범과 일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평범이 다른 평범입니다. 글자가 같다고 해서 뜻도 같다라고 생각해서는 큰 오산입니다. 특히 세계화 시대인 현대에는 각국이 사용하는 언어가 다른데 그 언어를 적확하게 표현하고 이해하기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말로서 말 많으니 말 말을까 하노라. 하지만은 우리 인간이 가진 유일한 이사교환 수단이 말과 글입니다. 오해나 곡해가 있을지언정 말과 글이 없으면 우리 상호간의 소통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말과 글의 부족함을 인식했다면은, 그리고 인정하신다면은 가능하면 많이 보고 듣고 배우셔야 합니다.
내가 알고 내가 흥미를 느끼는 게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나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고 내가 비록 직접 경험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책을 많이 보고 간접 경험을 많이 해야 적어도 상대가 이야기하는 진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파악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느낌을 가져야 상대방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선불교에서는 불립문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깨우친 바를 말로 글로 표현할 수가 없다. 그러나 저는 우리가 가진 가장 유효한 이사교환 수단인 말과 글을 통해서 끝없이 대화하고 소통을 하겠다는 노력을 경주해야 그 끝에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지혜는 지식은 배우는 것이나 지혜는 배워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지혜는 느낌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말 한마디 한마디 하실 때마다 신중하게 신중하게 생각해서 가장 가까운 표현인지, 혹시나 상대방한테 오해나 곡해를 일으킬 수 있는 여지는 없는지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말과 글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